안녕하세요. 이클.
할렐루야, 토리입니다. 한 주간의 출발, 월요일이 시작되었습니다.
말씀과 기도의 능력.
정말 정말 중요한 때, 얼마나 말씀이 중요한지, 기도의 위력이 큰지를 깨달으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말씀 가운데 빠져보겠습니다.
말씀을 세력 있고 권세 있게 전하라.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은 그 말씀이 서기관과 다르고 세력 있고 권세가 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를 구원하러 온 메시아였기 때문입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을 제대로 깨닫고 가르칠 때 능력 있는 말씀이 나갔습니다.
같은 말씀이라도 전하는 자에 따라 능력과 권능이 달라지니 기도 많이 하고 말씀의 근본을 이해하고 전해야 됩니다. 설교를 잘해줘야 교회가 부흥되고 은혜가 충만해집니다. 말씀으로 사탄을 이겨나가게 해줘야 합니다.
말씀을 들어도 제대로 행하지 못하는 것은 인식을 제대로 못했거나 육신이 약해서입니다. 그러니 말씀을 잘 가르쳐 인식을 잘 시켜줘야 합니다. 뇌는 인식을 확실히 하면 하게 되어 있습니다. 설교 듣는 자도 준비 많이 하고 들어야 되고 음식 탓만 하지 말고 본인이 맛있게 먹어야 전하는 자도 힘이 납니다.
예수님이 영으로 다시 와서 전해준 말씀, 감추인 것을 다 드러내어 말씀해 주신 말씀입니다. 다시 오신 예수님의 영을 발견하고 믿는 것이 큽니다. 우리는 신랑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서 신부 역사를 이루니 자부심을 갖고 열심히 뛰고 달려야 합니다. 섭리는 영육의 예수님을 다 믿으니 두 겹줄로 튼튼합니다.
섭리의 최고의 자랑거리는 시대 말씀과 기도다. 이 말씀을 절대시하는 자는 끝까지 가지만 가다가 마는 자는 말씀의 절대성이 없는 자입니다. 모두 말씀에 붙잡혀서 가야 합니다. 섭리는 시대 말씀과 기도가 가장 큰 위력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삼위와 주를 절대시하면서 시대에 맞는 말씀과 기도를 해야 위력과 권세와 사랑이 충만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세상은 힘으로 존재합니다. 똑같이 하나님을 믿어도 구약보다 신약이 훨씬 위력 있게 번져나갔던 것은 시대 보낸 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명자를 통해 창세 이후 감춘 것을 밝히니 역사가 차원 높여가니 힘이 나고 희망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생활 가운데 기도가 잘 안 되니 무조건 시간을 못 박아놓고 꼼짝 못하게 하고 해야 기도가 됩니다. 기도는 삶의 필수 과목이니 기도가 안 돼도 꼭 해야 합니다.
삼위와 예수님은 영이기 때문에 기도함으로 신령하지 않으면 그의 몸되어 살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육신이 없는 서러움을 아느냐 하신 말씀에 시대 사명자는 충격을 받고 주의 몸되어 살았습니다. 금년도 하이라이트는 기도입니다.
사명자는 영육으로 잘 되면 좋은데요 하니 삼위와 예수님께서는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 질 일도 없고 순교할 일도 없고 6,000년 역사의 핍박과 어려움도 없었을 것이 아니냐. 그러나 땅은 아직 천국이 아니다. 육은 잡아봐도 늙으면 죽는다. 그러나 영을 잡고 영적으로 잘 되면 영원하다. 영의 세계를 크게 봐야 한다. 영으로 잘 되면 잘 된 것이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육보다 영입니다. 영원히 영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인식을 잘해야 합니다. 금년도 기도와 말씀의 해이니 말씀이 그렇게 큽니다. 말씀에 제대로 서야 사랑이 제대로 섭니다.
쪼개서 해야 사탄이 틈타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이었고 성자는 영체로 절대자이시니 잘 구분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나무요, 우리는 가지. 예수님은 머리요, 우리는 지체입니다. 예수님과 사명자도 잘 쪼개야 합니다. 예수님이 함께한다고 사명자가 예수님이 아닙니다. 잘 쪼개서 봐야 합니다.
아멘. 말씀이 제대로 서야 사랑이 제대로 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잘 기억하시고 개천절 잘 보내시고 한 주간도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날마다 말씀에 욕심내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인사드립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과 기도의 능력.
말씀과 기도의 능력 감사합니다.
안녕.